한국의 실제 손해는 크지 않았다. 오히려 일본의 손해가 더 컸다. 일본 일간지 아사히신문은 이천이십일 년 칠월 삼일자 사설에서 일본 기업과 거래를 중단한 우리나라 기업 관계자의 말을 이렇게 전했습니다. 사설의 제목은 삼 년째 우책의 극치였으며
일본 정부가 이 년 전 반도체 소재의 한국 수출 규제를 강화한 것은 문제투성이의 악수였다. 어리석은 계책의 극치는 오늘부터 삼 년째로 접어든다.
라고 일본 정부의 수출 규제를 비판했습니다. 이천십구 년 칠월 불화수소라는 생경한 이름의 물질이 우리 경제의 최대 불안으로 떠올랐습니다. 반도체의 재료가 되는 얇은 원판을 세척하고 깎아내는 공정에서 필수적인 이 소재는 일본 업체들이 백 년 이상 생산해왔으며 세계 수요의 구십 퍼센트를 넘게 공급할 정도로 기술적 우위를 가지고 있었으며 우리 기업들은 거의 전량을 일본 수입에 의존했습니다. 당시 일본 정부는 우리나라에 대한 수출 규제 강화 조치를 발표하면서 불화수소와 포토레지스트, 불화폴리이미드 등 반도체 생산에 꼭 필요한 물질들을 콕 집어서 대상으로 삼았습니다. 발단은 이천십팔 년 시월 우리나라 대법원의 판결이었습니다. 일본 기업이 과거 일제강점기 때 강제노동을 시켰던 피해자들에게 각 일억 원의 배상금을 지급하라는 것이었는데 이를 실제 이행하기 위해 우리나라에 있는 일본 기업의 자산을 압류하는 강제집행 절차가 진행되자 일본 정부가 일종의 보복카드로 우리의 대표 산업인 반도체에 일격을 가한 셈입니다. 이는 역사적 과오에 대한 책임을 부정하는 상징적 폭거였고 우리 사회는 출렁였습니다. 강경한 대응 여론과 외교적 해결을 강조하는 유화론이 뒤섞였습니다. 여론을 갈라졌고 혼란은 가중되었으며 반도체의 위기가 곧 우리 경제의 위기라는 불안이 커질 수밖에 없었습니다. 한 국내 신문은 국채보상, 동학운동 일 세기 전으로 돌아간 듯한 청와대라는 제목의 사설을 통해
감정 분출은 일시적이지만 경제 악화는 장기적이고 구조적인 민생 피해를 가져온다.
라고 우리 정부를 비판하기도 했습니다. 규제 강화 조치 발표 한 달 후인 팔월 이일 국무회의에서 문재인 전 대통령은
대법원의 강제징용 판결에 대한 명백한 무역보복.
이라며
우리 경제의 미래 성장을 가로막아 타격을 가하겠다는 분명한 의도.
라고 짚었습니다. 일본 정부의 갖가지 억지 명분을 일축하고 사태의 본질을 확실히 규정한 것입니다. 하지만 일본의 예상과 달리 대한민국은 그리 쉽게 무너질 나라가 아니었습니다.
다시는 지지 않을 것, 아무도 흔들 수 없는 나라.
일본의 조치는 삼일운동 백 주년을 맞은 해의 역사적 정의를 상기시키면서 한국 국민들을 오히려 하나로 뭉치고 집결시키는 계기를 마련하게 되었습니다.
지금의 도전을 오히려 기회로 여기고 새로운 경제 도약의 계기로 삼는다면 우리는 충분히 일본을 이겨낼 수 있습니다. 우리 경제가 일본 경제를 뛰어넘을 수 있습니다.
정공법을 통한 극복의 선언이었습니다.
이어 문 전 대통령은 그해 광복절 경축사를 통해
아무도 흔들 수 없는 나라?
를 강조했습니다. 민간에서는 일본 제품 불매 운동이 뜨겁게 달아올랐습니다. 일본으로 향하던 관광 수요도 급감했습니다. 한일 분쟁으로 일본산 제품을 사는 것이 꺼려진다는 응답이 팔십 퍼센트에 이르는 여론조사 결과가 나오기도 했으며 우리 정부의 대응에 대해 긍정적 평가 여론이 오십 퍼센트로 부정평가 삼십오 퍼센트를 훌쩍 상회했습니다. 하지만 국민들의 의지와 기대와는 달리 실제 일본의 기술력은 세계적이었고 후발 국가로 단기간에 초고속 성장을 해온 대한민국의 경제는 제조업의 근간이 되는 핵심 부품과 소재, 장비를 상당 부분 해외에 의존해 부가가치가 낮고 대외적인 이유로 휘청일 수 있는 약점을 갖고 있었습니다. 일본의 경우 오랫동안 축적된 기술력을 보유한 반면 우리는 비교적 개발이 쉬운 범용 제품을 생산하며 외형적 성장에 치중해왔기 때문입니다. 청와대가 직접 나서 지원팀을 만들었고 일본 수출 규제 대응 장관회의를 구성해 관련된 정부 부처가 원팀으로 움직였습니다. 불화수소의 빠른 국내 생산을 위해 각종 인허가를 신속 처리했고 민관이 함께 소재 부품 수급 대응센터도 만들었습니다. 정부의 소재 부품 장비 산업 경쟁력 강화 대책은 일본의 수출 규제 조치 이후 한 달여 만에 발표됐고 사천칠백여 개의 품목을 검토해 반도체, 디스플레이, 자동차 등의 백 대 핵심 품목을 선정했습니다. 시급한 공급이 필요한 스무 개 품목은 여러 국가에서 수입할 수 있도록 공급선을 다변화하는 데 주력했습니다. 전 세계에 무역관을 두고 있는 코트라를 통해 대체 공급 업체를 발굴하는 한편 이천칠백억 원 규모의 추가 경정예산을 편성해 연구개발 사업에 즉각 돌입했습니다. 여든 개 품목에 대해서는 칠 년간 칠조 팔천억 원을 집중 투자하고 자체 기술 확보가 어렵다고 판단되는 분야는 인수합병, 해외 기술 도입, 투자 유치 등에 나섰습니다. 대내적으로는 소부장 관련 기업의 성장 단계에 따라 신생기업, 강소기업, 글로벌 전문기업을 각 백 개씩 선정하고 연구개발과 특허 확보, 양산 평가 등을 지원했습니다. 이천이십 년 칠월에는 소재 부품 장비 이 점 영 전략을 발표해 일본의 수출 규제를 넘어 글로벌 공급망 재편에 대응하고 기존 대일본 백 대 품목을 글로벌 삼백삼십팔 플러스 알파로 확대했습니다. 일본의 수출 규제를 계기로 내수시장 기술력을 고도화시키고 폭을 넓혀 명실상부한 소부장 강국으로 도약하려는 의지가 담겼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일월에는 경기, 충북, 충남, 전북, 경남 등 다섯 개 광역지방자치단체를 소부장 특화 단지로 선정했습니다.
이러한 정부의 신속한 대응의 위기가 오히려 성장의 밑거름이 됐습니다. 주식시장에 상장된 소부장 기업들의 전체 매출액은 이천이십일 년 일 분기에 이 년 전 대비 이십 퍼센트 급증했는데 이는 상장기업 전체 평균 매출액 증가율 십이 점 칠 퍼센트에 비해 훨씬 높은 것입니다. 소부장 산업의 무역수지 흑자 규모는 전 산업 대비 이 점 칠 배 수준에 이르렀고 수입에 의존하던 것을 국내 생산으로 빠르게 전환해 시가총액 일조 원 이상 소부장 중소 중견기업의 수는 이천십구 년 열세 개에서 이천이십일 년 서른한 개로 크게 늘어났습니다. 일본의 수출 규제는 부메랑이 됐습니다. 일본의 불화수소 생산기업인 모리타화학공업과 스텔라케미파 등의 매출과 영업이익이 크게 줄어들면서 어려움을 겪는다는 언론 보도가 나왔습니다. 일본 소재 업체들이 우리나라 생산시설 투자를 확대한다는 소식도 들려오고 있습니다. 또한 한국인들의 노재팬 운동으로 관광객은 급감하였으며 국내 일본 기업의 제품 매출액은 바닥을 쳤습니다. 일본 내 언론에서 수출 규제를 자조적으로 바라보는 이유입니다. 아이엠에프뿐 아니라 큰 위기가 닥칠 때마다 특유의 국민성으로 위기를 기회로 만들어 한 단계 도약하는 대한민국. 그 주인공은 바로 여러분들입니다. 화이팅 코리아! 화이팅 대한민국!